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퇴 이후의 삶과 관련하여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 이야기, 바로 우치다테 마키코의 소설 끝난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은퇴 이후의 삶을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가 평생을 바쳐 이뤄낸 것들이 갑자기 아무 의미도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성공을 꿈꾸었지만 뜻하지 않은 좌절을 겪으며 은퇴를 맞이한 주인공 다시로 소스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언젠가 마주하게 될 은퇴 후의 삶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시로 소스케는 젊은 시절부터 대형 은행에 입사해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하며 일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늘 그에게 호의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승진의 문턱에서 그는 결국 실패를 맛보았고 기대하던 임원 자리는 멀어져만 갔습니다. 자회사로 좌천되어 전무로 퇴직하게 된 그는 오랜 시간 열정을 쏟아왔던 직장 생활이 이렇게 마무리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퇴임식은 그에게 있어 마치 생전에 치르는 장례식과도 같았습니다. 주변의 동료들은 축하와 격려를 보냈지만 속으로는 소스케가 이제 더 이상 사회에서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고 재기할 수 없는 사람쯤으로 여기는 듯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일에만 몰두하며 달려왔던 그의 노력은 마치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것처럼 느껴졌고 자신이 이 사회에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은 공허함이 그를 덮쳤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가족들은 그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소스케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과연 의미 있는 삶을 살아왔는지에 대한 의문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일만을 위해 살아왔던 그에게 남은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리고 더 이상 회사와 직책이라는 틀에서 벗어난 자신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고민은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벤처기업 사장으로부터 IT 벤처 회사의 고문으로 스카웃 제안을 받게 됩니다. 그는 처음엔 자신의 경력과 능력이 아직 쓸모 있다는 사실에 기뻐했습니다. 마치 오랜만에 손에 쥔 구원의 밧줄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제안은 그의 학벌과 은행 출신이라는 배경이 회사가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을 때 도움이 될 거라는 전략적인 생각을 염두에 둔 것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기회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은퇴 후의 상실감을 메울 수 있을 거라는 기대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사회적 인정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을까요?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새로운 도전 기회. 그것이 아무리 매력적으로 보이더라도 덥석 받아들이기 전에 그 이면을 깊이 들여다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스케는 자신이 이 새로운 분야에서 얼마나 적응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기회에 따르는 위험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사회에 다시 인정받고 쓸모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만으로 제안에 응했던 것이죠. 결국에는 벤처기업 사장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소스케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는 우여곡절 끝에 대표이사 자리에 오르게 되지만 주요 고객사의 부도로 인해 회사는 심각한 자금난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회사는 부도를 맞이하게 되고 소스케는 모든 채무를 떠안은 채 재정 파탄과 함께 집에서도 쫓겨나게 됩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인생이 다시 한번 무너져 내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또 하나의 진실은 기존의 경험과 지위가 새로운 분야에서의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소스케는 대기업에서의 경험을 그대로 IT 업계에 적용하려 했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새로운 분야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성공에 집착하는 순간 우리는 현재의 변화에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재정적 위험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소스케가 대표이사로서 회사를 운영하며 재정적인 위기에 내몰렸을 때 그는 그 위험을 충분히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수입을 갖추지 못한 채 섣불리 사업에 뛰어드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소스케는 모든 것을 잃고 고향 친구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각자의 삶에서 새로운 도전과 열정을 이어가며 살아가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과정을 겪었더라도 결국은 비슷한 길을 걷게 돼. 그 말은 소스케에게 커다란 울림을 주었고 그는 자신의 삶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고향에서 친구를 도와 사업을 시작할 결심을 하게 되는 것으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은퇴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은퇴 후의 삶이 단순히 과거의 연장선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도전이 시작되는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오랜 세월 일하며 쌓아온 경험과 지혜는 이제 앞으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소중한 자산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에도 우리에게는 아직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그 가능성을 찾아 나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에 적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가치를 직장과 지위에만 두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나 자신을 발견하고 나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은퇴 후의 진정한 시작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이 끝났다고 느껴질 때, 오히려 그 순간이야말로 새로운 장을 펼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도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에서 힘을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